네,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매매, 눌림매매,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 또 종목 추천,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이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 돌파 라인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까지 시세를 만들어줬죠. 저점을 들어줬고 여기서부터 돌파 라인 얼마 안 남았고 이 부분에서 하루만 튀어줘도 2, 3일만 튀어줘도 돌파해서 아예 새로운 시세로다가 더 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시세 나올 때 놓치시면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계속 보고 계시다가 제가 찝어드린 매수 타이밍들 있죠. 한선 두 바닥, 두 바닥 잡아다가 길게 보고 여기서 잡아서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도 잡아서 수익, 이런 부분들 가장 쉬운 방법인 이런 타점들 잡으시고 또 이런 식으로 스퀴즈 구간이라면 위로 벗어나고 중심선 밑으로 안 빠진다. 3일 동안, 3일 동안, 5일 동안 그렇다면 잡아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날 잡으셨으면 여기까지 네이버의 상승 전부 다 수익으로 바꾸셨을 겁니다. 또 이런 날들 중심선 반등 제대로 안 나오는 거 보고 패스하시고 이런 날들도 제대로 된 중심선 터치까지 나오는지 계속 기다리셨다가 터치하고 나서 다시 빠질 때 두 바닥 패턴이겠구나 하고 저점 반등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날 진입을 해서 수익 실현, 수익 실현 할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림 로봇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락 멈추고 올라가던 시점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면 스퀴즈 아래로 페이크 주고 위로 올라갔죠. 중심선 반등 구간 잡아서 수익 내도 되고 하단선 두 바닥 패턴 잡아다가 수익 실현 끌고 와도 되는 거고 중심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 실현, 또 하단선 반등 수익, 두 바닥 나왔을 때 잡아서 수익, 중심선 반등 잡아서 수익, 스퀴즈 벗어날 때 3일 동안 안 빠지는 거 확인하고 수익 실현, 5일선 반등 잡아도 되고 하한선 두 바닥 잡아다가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깊게 나올 때 잡아서 수익 실현하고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게 어떻게 움직일 거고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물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중심선 반등 패턴으로 나와서 움직일 때 이럴 때 잡아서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하한선 한번 찍고 크게 올라가 줄 때 변동성을 더 키워가면서 할 때는 이거 반등 확인하고 하한선 반등해서 잡으시면 되고, 더 가파르다 그렇다면 5일선을 추종을 잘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5일선 부근에서 터치할 때마다 매수해서 손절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코데즈 컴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락하다가 전고점 돌파를 해줬고 이때부터 다시 한번 장기적 상승 추세가 시작된 케이스인데 지금 224일선 위로 올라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지지선이 생겼다라고 보기 때문에 가져와 봤고요. 이런 구간들 있죠. 이렇게 하한선이나 중심선에 닿고 반등하는 날들에 진입을 하셔서 수익 실현을 계속해 나가신다면 처음부터 갖고 쭉 있는 것보다 손실 보는 구간은 적어지고 눌리는 구간들까지 가져가는 게 아닌 올라가는 구간들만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꺾여서 올라갈 때 같은 시작이더라도 이만큼이 빠졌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수익률은 더 길어지겠고 이만큼이 없다면 더 높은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이런데 이렇게 이때 이제 매수 매도를 하시고 다시 한번 잡아서 매도를 하시는 전략으로 가신다면 남들보다 조금 더 큰 수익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한선 반등 나오는 날 잡아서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잡아서 수익 실현 같은 것들도 잘 통해주는 종목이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 010-9978-8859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폼 링크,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단타 매매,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24시간 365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